오케이. 각 벌렸어. 쏴줘, 좀 쏴줘봐.
대기, 대기, 대기. 움직여, 움직여 쏘고 있을 테니까.
아이씨, 새끼 저거.
하나 남았어. N 방향 나무.
아, 저, 아, 저걸 못 잡았네. 나무 뒤에 있어, 저기 나무 뒤. 내 애니방이야, 나무 뒤.
어, N 방향.
살리러 간다. 나 좀 살려줘, 하나. 영주다. 나 뛰어, 빨리, 빨리.
어딨니?
나 위에, 위에 있잖아, 위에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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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이 새끼 살리고 있단 말이야. 살려줘, 일단 살려줘, 살려줘, 빨리, 빨리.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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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. 바위 뒤로 와. 오케이, 뒤 살려. 저기 있잖아.
나의 움직이.
빨리 잡아. 하나 더 있어.
기절한 건 내가 치울게. 하나.
아이씨. 우리 원, 원 아니야? 죽었네, 저거, 씨. 자, 나이스.
끝.
나이스 했다, 나이스. 깔끔했다.